안녕하십니까. 이 산에는 유독 이 식물들이 아주 많은데요. 이렇게 땅에도 깔려 있고 또 이렇게 나무를 타고 올라간 이 덩굴들 아주 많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아시는 담쟁이 덩굴입니다. 포도과 식물이고요. 잎은 이렇게 크게 세 갈래로 갈라집니다. 포도나 머루잎을 닮았습니다. 그런데 이 담쟁이 덩굴은 잎에서 윤기가 좀 납니다. 봄철에 부드러운 어린 잎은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 이 억세진 잎도 덮거나 말려서 차로 우려 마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열매가 지금 이렇게 작게 맺히고 있는데요. 포도나 머루를 닮았습니다. 이 열매도 식용할 수 있습니다. 발효액을 담그면 좋습니다. 주 약재는 이 거친 겉껍질을 벗겨낸 속껍질이지만 잎과 열매, 뿌리를 모두 약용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도시 담벽이나 야생에서도 바위를 타고 올라간 것은 식용이나 약용하지 않습니다. 네, 이 나무는 큰 참나무인데요. 나무 중에서도 뽕나무, 소나무, 참나무에 있는 것이 좋습니다. 뽕나무를 제일로 치고요. 소나무, 참나무도 좋습니다. 소나무에 있는 것을 송담이라고 합니다. 아카시나무나 느티나무도 쓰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담쟁이 동굴 한약명을 지금이라고 합니다. 땅지자에 비단 금자를 씁니다. 담쟁이 동굴 덮인 모습이 아름답기 때문인데요. 지금은 땅을 덮는 비단이란 뜻입니다. 이 담쟁이 동굴의 약성은 달고 쓰며 따뜻합니다. 약효가 상당히 빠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담쟁이 동굴은 활혈과 거풍의 약초입니다. 피를 잘 돌게 해서 어혈을 풀며 동맥경화, 뇌졸중 등 혈관질환을 예방합니다. 항암과 항종양작용이 있어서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며 각종 종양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양기를 보하고 정력을 강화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중년의 발기부전, 음위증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이 담쟁이 덩굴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풍부하고요. 이소플라본, 피톤치드 같은 성분도 강력해서 면역력 강화와 노화 억제 효과가 탁월합니다. 신장 기능을 좋게 하기 때문에 만성 신부전증 치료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혈액을 투석할 정도로 신장 기능이 약화된 환자가 이 담쟁이 덩굴 달인물을 꾸준히 복용하고 병세가 호전되거나 완치된 사례도 있는 것으로 알려진 약초입니다. 또한 이 담쟁이 덩굴은 혈당 수치를 떨어뜨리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당뇨의 예방과 치료에 좋습니다. 산후의 질병, 적백대하 등 부인과 질환에도 효능이 있고요. 감기, 천식, 기관지염, 관절염 등 염증과 편두통, 근육통 등 통증을 완화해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 이 담쟁이 덩굴을 약재로 이용할 때는 우선 거친 겉껍질을 제거해 줘야 합니다. 오랜 세월 성장하다 보면 겉껍질에 불순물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요것은 제가 벗겨본 건데요. 이렇게 살짝만 벗겨줘도 됩니다. 네, 봄철에 부드러운 잎은 나물로 이용하고요. 여름에도 이 잎을 말리거나 덮어서 차로 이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가을부터 이른 봄까지 뽕나무, 소나무, 참나무 등에서 자란 것을 채취해서 거친 겉껍질을 다듬고 열매와 뿌리도 햇볕에 말려 이용합니다. 네, 이 담쟁이 덩굴 속껍질 말린 약재를 하루에 10 내지 15g씩 달이거나 가루내어 복용합니다. 암이나 종양, 양기 부족, 당뇨, 기관지 천식 등에 모두 같은 양을 써도 무방합니다. 독성이 없어서 장기간 복용해도 괜찮고요. 상당한 치료 효과를 볼 수 있는 약재입니다. 오늘은 담쟁이 덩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